그리고 나에게 주신 믿음을 이제는 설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선한 일 다음에는 나에게 주신 믿음을 담대하게 전하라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베드로전서 3장 15절의 말씀을 보니까 너희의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언제나 소망에 관하여 대답할 준비를 먼저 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에게 찾아오실 때 내가 그분을 구주로, 아니 나는 그분의 자녀라고 고백하였어요. 이 소망을 간직하였습니다. 어디로? 내가 예수를 고백하는 순간 난 천국을 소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은혜 아래 누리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소망을 품고 살아가는 백성이 되었어요. 예수를 믿는 자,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교회에 나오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바로 예수를 인격적으로 만남과 동시에 그 소망을 간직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려움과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무엇입니까? 예수께서 나와 여러분들에게 소망을 주셨기 때문이에요. 이 소망이 있기 때문에 내가 묵묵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날마다 나는 구원을 위하여 달려가는 것입니다. 성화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어려움이나 고난이 있을 때나 기쁠 때나 즐거울 때나 언제든지 주님만을 바라봅니다. 여러분, 즐거울 때는 감사합니다. 어려울 때는 왜 그렇습니까? 이런 분은 뭐라고 합니까? 우리는 감정적인 사람이라고 그래요.
별로지.
그렇죠. 변덕이 심하다고 그럽니다. 여자의 마음은 뭐라고 그러죠? 갈대와 같이. 근데 여러분들 갈대입니까?
아니요.
여자도 뭐가 됩니까? 대장부가 돼요.
목사님 남자들
믿음이요.
갈대.
그렇다고 남자들이 이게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저도 보니까 그렇지 않더라고요. 눈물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하나님 왜 나는 이렇게 참 말씀을 읽을 때도 울고, 뭐 책을 읽으면서도 읽고 울고, 무슨 대화 나올 때도 울고, 힘듦이구나 라고 그랬어요.
우리
그랬더니 아내가 또 울어? <laughs> 아니, 여러분,
아니,
때로는 이렇게 약한 모습이 있어요. 그러나 결국에 내가 인생에 어떻게 살아가느냐라는 것입니다. 근데 인생에 가만히 살펴보니까 우리가 가족이 있습니다. 함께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결국에는 내 인생은 내가 혼자 걸어가는 길입니다. 때론 인생은 외로운 길이에요. 동반자가 있다는 게 왜 좋을까요? 외로운 길을 함께 걸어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의 목표를 가지고 함께 걸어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고 목회를 하면서 또한 복음의 사역을 감당하는 게 뭡니까? 하나의 목회의 비전을 가지고 나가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이끌고 가지만 여러분들도 또한 리더로서 리더십을 발휘한다는 것입니다. 장로님은 장로님으로서, 권사님은 권사님으로서, 또한 섬김은 섬김으로서 내가 있는 자리에서 그 동반자로서의 신앙의 동반자로 함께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는 부부를 뭐라고 그러죠? 인생의 동반자라고 그랬잖아요. 또한 부부간에도 우리 미우나 고우나라고 그럽니다. 근데 왜 미우나 고우나일까? 고우나 미우나가 아니라. 그렇죠? 우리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미우나 고우나 그냥 부부가 정오를 가지고 동반자로 살아가죠. 근데 고우나 미우나예요, 사실은. 고왔어요, 사실. 좋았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혼했지. 제가 상담을 하면서 부부 상담을 할 때 가끔 그럽니다. 그럼 결혼했을 때는 어땠어요? 라고 물어봐요. 그때는 좋았죠. 어떻게 좋았습니까? 뭐 어떤 모습. 근데 지금은요? 지금은요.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요. 그럽니다. 여러분, 고왔을 때가 있어요. 그러나 미울 때도 있었어요. 그러나 우리 동반자로 살아갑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 가정의 은혜를 누려야 될 줄로 믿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부부간에 고마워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조금 더 확장하자면 부모와 자녀들 간에도 고마워하고 우리는 또한 감사할 줄 알아야 돼요. 당연한 게 당연한 게 아닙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당연하게 생각해요. 내가 있으니까 자녀도 해야지? 아니에요. 나는 그게 당연하게 생각해서 해줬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내가 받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요. 그게 당연한 게 아니에요.
자녀들이 해주고 싶을 원하죠? 우리 가끔가다 우리 집사님 왜 우리 아들은 전화를 안 해? 그러죠. 한번 전화하면은 너무 좋아합니다. 전화하는 게 여러분 당연한 게 아니에요. 자녀들이 찾아오는 게 당연한 게 아닙니다. 또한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요. 성도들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권사님, 집사님이 또한 오늘도 이렇게 대접해 주셨는데 그게 당연한 게 아닙니다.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면 안 돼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도 대접할 수 있고 나도 섬길 수 있고 이게 하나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우리들에게 아버지의 은혜를 주셨어요. 아버지는 가족을 위해서 함께 가는 마음을 갖습니다. 책임지고 아니 그 짊어지는 마음을 갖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소망과 용기를 부어줘요. 아버지의 응원이 사실은 큰 힘이 됩니다. 어머니의 응원은 뭡니까? 사랑이에요, 사랑. 내적으로 사랑이고, 아버지의 응원은 사회적인 응원입니다. 그래서 밖에 나가서 열심히 나가서 일할 수 있는 힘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응원해 주십니다. 용기를 주십니다. 이게 뭡니까? 소망입니다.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주었어요. 그래서 영적으로, 육적으로 외롭게 가장 가까이 계신 분은 누구입니까? 바로 중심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함께 나를 위로해 주시고 용서해 주시고 나에게 소망을 불어넣어 주십니다. 두 번째로는 복음 듣기를 원하는 사람들에게 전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에게 믿음의 소망의 말씀을 주셨다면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나에게 주신 말씀을 사모하고 전할 직무가 있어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나에게 주신 것을 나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될까요? 네? 나에게 주신 사명을 어떻게 될까요? 나눠줘야 돼요. 나눠줘야 돼요. 마태복음 16장 15절의 말씀을 봅니다. 너희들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나누어 주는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할 때는 때로 따로 있는 것이 아니에요. 항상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의 말씀을 전해야 될 줄 믿어요. 요즘 복음 전하기 어려운 시대라고 표현합니다. 그럴수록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반증이 뭡니까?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 그 반증이 뭘까요? 우리 교회보다도 이단 3단이 많이 지금 많은 사람들이 몰리잖아요. 왜 그럴까요? 근데 처음부터 이단인지 알면서 그거 갈까요? 아닙니다. 이단들이 접근하는 방법이 뭘까요? 네? 젊은이들 접근하는 방법이 성경 공부하자라고 합니다. 성경 공부. 그럼 너무나도 잘해줘요, 나는. 그렇게 갑니다. 성경 공부는 뭡니까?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배우러 가는 것입니다. 근데 거기에 이단인지 모르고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빠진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왜 우리 교회에, 우리 지금 교회의 젊은이들이 사라질까요? 아니에요. 젊은이들이 복음을 사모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복음을 사모하는 것이에요. 그들을 위해서 전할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전하라? 꼰대같이 전하라? 아니에요, 여러분. 온유한 마음을 가지고 두려움을 가지고 전하라. 온유한 마음이 뭡니까? 사랑하는 마음이에요. 품는 마음입니다. 어머니의 마음입니다. 두려워함이라는 겁니까? 그 심령이 좌로나 우로나 넘어지지 않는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내가 바로 설 수 있어야 돼요. 선생님이 바로 서면 제자는 따라옵니다. 목회자가 잘못되면 어떻게 됩니까? 성도들이 흔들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단들이 목회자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제가 교회에 있으면은 그렇게 와요. 누가. 아, 목사님. 그래서 아, 목사님 선하게 보이시네요. 네, 그러세요? 네, 그걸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나가세요. 나가세요. 말을 안 해요, 저는. 논쟁할 필요가 없어요. 그들이 변화받을 수 있다면 전하죠. 근데 그들이 이미 벽을 치고 왔어요. 듣기를 원하기 위해서 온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듣지 않는 사람들에게 무엇하고 주어야 전합니다. 성경에 변론하지 말라고 했어요. 논쟁하지 말라고 했어요. 들을 수 있는 사람들에게 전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유한 마음으로, 두려운 마음으로 가지고 전하라.